예수님도 사도행전 10장 38절에 육의 몸을 가졌을 때 능력과 성령을 기름 붓듯 받으셨기 때문에 선한 일을 하고 귀신에 눌린 자를 고칠 수가 있고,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함께함 때문에 그렇다고 해요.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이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우리 내 몸이 지금 성전이 됐다고 그래요. 성전이 됐으면 성령이 와서 거하고 있다 이거야. 성령이 거하면 이 기름 부음이 지금 임해야 하고, 첫째 기름 부음 안에는 5가지로 다니 표현을 하더라고요. 첫째, 풍요가 있다. 그러니까 이 예수님 믿고 징그럽게 못 사는 것은 기름 부음 안에 들어간 게 아니야. 예, 30배, 60배, 100배 축복을 받을 수 있다는 거야. 이게 우리는 돈 없고 막 공생 떨고 기도만 하고 막 그냥 이렇게만 하면 훌륭해지죠. 근데 하나님의 원 품성상에는 이렇게 축복이 30배, 60배, 100배 이 물질적으로도 이런 축복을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원어 안에 성격적으로 다니 이걸 갖고 있다 이거야. 또한 기름 부음의 이 안에는, 이 성령의 이 임재 안에는 성결, 거룩한 순결. 예, 그러니까 이 성령에 충만하게 살잖아요. 그러면 사람이 순결해져. 신부단장이 돼. 삶 자체가 그렇게 막 맘대로 막 그냥 세상 사람들하고 어울려 이렇게 막 연락하고 이렇게 하던 것들이 거기서부터 멀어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이게 기름 부음이 가득 차면 이러한 현상으로 사람 안에 나타나게 돼 있다 이거죠. 또한 이 치유의 능력, 이 지금 하나님은 로마서 8장 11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신 그 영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 죽을 모든 것들이 살아나리라. 주님의 영은 창조의 영도 되지만 부활의 영도 돼. 그러니까 뭐냐면 죽어가는 것을 퍼펙트하게 회복을 시켜. 완전히. 이 신비의 능력, 이 세상에서는 알 수 없는 그 능력. 그러니까 치유는 원래는 지금 이 우리나라에서는 점진적인 치유가 많아요. 왜? 한 번 고쳐주니까 도망가니까 조금씩 고쳐서. 근데 이 선교지에서는 이 기적적 치유가 많아요. 제가 페루나 일본이나 대만 같은데 이렇게 컨퍼런스를 갔다가 제가 바빠가지고 가만히 누워있고 이렇게 할 때 헬퍼들이 가서 다 치유했더라고. 여기서는 치유가 안 나오는데 거기 가면 나오는 거야, 이게.